비둘기 집 원리 1은 집하고 비둘기하고 비교했을 때 비둘기가 집보다 많을 때잖아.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더 확대시켜서 뭐냐면 비둘기 집 원리 2인데 3까지 있어요. 비둘기 집 원리 3도 있는데 3은 좀 어려우니까 좀 빼고 이제 2까지만 했는데 2도 어려워 이거. 무슨 얘기냐면 n 곱하기 a 플러스 1마리 이상의 비둘기. 초등학교 2학년 1학기 하면 곱셈이라는 단원이 나와요. 어? 곱셈이라는 단어도 뭐냐면 이런 거잖아. 만약에 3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3을 어떻게 표시하지? 여기를 4 곱하기 3 이렇게 하잖아. 4 곱하기 3이라는 얘기는 요 3이 4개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여기도 보면 n 곱하기 a 플러스 1이라는 얘기는 a 더하기 a 더하기 a 이게 쭉 더해서 이게 n개가 있다는 얘기야, 이게. 중학교 개념에서 지금 문자로 하면은 a가 n개, 즉 비둘기 집이 n개가 있는데 각각 a마리씩 다 들어가 있어요. 요게 na 플러스 1마리라는 거야. A마리씩 다 들어가 있고 이거보다 한 마리라도 더 많으면 어떻게 돼? 어디엔가는 어떻게 한다고? N 곱하기 a 플러스 1마리 이상의 비둘기와 n개의 비둘기 집이 있는데 각각 다 a마리씩 좀 들어있는 거잖아요. 이게. A마리하고 그거보다 한 마리가 더, 한 마리 이상이 많으면은 어디엔가는 넣어야 될 거야, 하나를. 응? 그래서 어디엔가는 a 플러스 1마리 이상의 비둘기가 들어있다. 아까는 한 마리 쭉 들어가고 나서 그거보다 남은 게 한 마리 이상 남으면 어딘가 넣어야 되기 때문에 두 개가 되는 거고, 여기는 A씩 쭉 다 A마리씩 각각 비둘기 다 들어있는데 한 마리 이상이 남으면 어딘가 더 하나를 넣어야 돼서 그때는 A 플러스 1이 되는 거지. 생각보다 이게 어려워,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여기는 문제는 어려운 거 안 내서 그러니까. 그러면 어느 초등학교 금년 신입생이 245명 있어요. 같은 달이면은 1년이 몇 달이지? 12달. 예? 달이 12개잖아. 그러면 저렇게 만드는 거야. 그러면 245는 12로 나누고 12 곱하기 20 하면 240이잖아. 이렇게 남지. 그러니까 최대값이 여기서는 어떤 거냐면 최대값 중에 최소값인 거야. 최대값 중 최소값을 얘기하는 거야. 이건 좀 어려워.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한 달에 몽땅 다 245명이 다 있을 수도 있겠지. 근데 그 얘기가 아니에요. 어? 한쪽에 한 달에 다 몽땅 몰려 있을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한 달에 각각 다 인원수가 아무리 적게 하더라도 일단 20명씩을 다 한 달에 20명씩 다 넣었을 거 아니야. 5명이 나왔지. 어디인가는 5명을 넣어야 되는데 하나씩 쭉 넣으면 물론 5군데가 생기겠지만 그 최대로 많은데 20명에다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여기 A 플러스 1만 이상, 여기는 그러면 20 플러스 1 하면 21. 아무리 안 되더라도 한 달에 21명이 있을 때가 있다는 거야. 최대값 중에서 가장 작을 때를 얘기한 거라고. 어렵잖아 이제 그거. 이건 어려워. 그러니까 여기 나온 인원수를 같은 달을 비둘기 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요걸로 나누어서 몫이 생기고 나머지가 있게 되면 이래 되고 1, 2, 3, 4, 뭐 20보다 작은 19까지 있다 하더라도 여기 있는 몫에다가 1만 더하는 거야. 어디인가 최대로 많은 것 중에서 최소값이니까. 이거 어려워 이거. 이거 이제 영재교육원 가면 대학 부설 영재교육원 가면 이거 막 많이 배우더라고 보니까. 어렵지.